이 비늘발 고둥이 만드는 철 화합물 나노 입자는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요, 현재 첨단 기술로도 인간은 만들기 어려운 나노 크기의 철황화합물을 만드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요, 지구에서 아마 가장 극한 환경일 것 같습니다. 심해 열수 분출구인데요. 2001년에 이 과학자들이 인도양 심해 2700m 지점에서요, 아주 신비로운 생물을 발견했습니다. 이 검은 연기가 막 올라오는 이 굴뚝처럼 보이는 이 열수 분출구 근처에서 작은 고둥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게 뭐 대수냐? 아닙니다. 이 고둥 하나가 과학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이 녀석이 철갑을 두르고 있기 때문이죠. 비늘 발고둥의 이 발은요, 마치 용의 비늘처럼 생겼어요. 그런데 이 비늘의 성분을 분석해 보니까요, 아니 철과 황화합물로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이 사진 A를 보게 되면은요, 이 껍질 속으로 몸을 싹 집어넣고 발만 나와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 지금 이거는 이 시료를 보관하다 보니까 비늘과 껍질이 살짝 좀 녹이 슬어 있긴 합니다. B는요, 그 껍질을 제거한 상태예요. 그걸 이제 정면에서 본 모습인데요. 머리와 발이 보이죠. C와 D는요, 이 비늘의 세로 단면을 각각 광학현미경과 전자현미경으로 본 건데요. 황화합물이 있는 층이요, C에서는 검게 보이고 D에서는 밝은 회색으로 보입니다. 이 비늘 발고둥은 다른 연체동물과 차별되는 독특한 특징을 하나 갖고 있는데요. 보통 연체동물이 그 껍데기는 탄산칼슘과 콘키올린이라는 단백질이 섞여서 만들어진 단단한 구조거든요. 그런데 이 비늘 발고둥의 이 발비늘은요, 특이하게도 콘키올린이 황철석과 섞여서 단단해진 거예요. 원래 이 콘키올린은요, 이 껍데기가 있는 그 연체동물에서 그 껍질의 이 마모를 방지하고 또 해양 환경에서 부식과 침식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일부 연체동물에서는 이 세균 감염을 방어하는 그런 기능도 수행합니다. 그리고 이 연체동물 몸 안으로 이물질이 들어오면은요, 콘키올린과 탄산칼슘을 분비해서 이거를 감싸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진주가 만들어지죠. 진주라는 거는 이 진주 조개가 자기 몸 안에 들어온 그 이물질을 처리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과정에서 탄생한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이 조개 껍질과 진주의 색깔 차이는요, 이 콘키올린의 조성과 배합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콘키올린은 생체 재료로도 굉장히 주목받고 있어요. 인체 조직 재생이나 인공뼈 개발에 활용될 가능성이 아주 많거든요. 그래서 생체 모방 기술에서는요, 콘키올린과 탄산칼슘의 결합 원리를 활용해서 강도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를 개발하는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콩키올린은 단순한 단백질을 넘어서 자연이 만든 정교한 구조 형성의 핵심 요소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죠. 자, 다시 이제 비늘발 고둥 이 발의 갑옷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정말 이 갑옷 같은 이 철 구조물은요, 앞서서 말씀드린 그 심해 열수구에서 그런 극한 환경에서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저 심해에는 고둥에게 무서운 포식자들이 많습니다. 특히 포식성 고둥인 피모린쿨리스라는 녀석은요, 독침으로 사냥을 하는데요. 비늘발 고둥의 철갑옷은 뚫지를 못한답니다. 비늘발 고둥은 잘 움직이지 않고 거의 고착생활을 하거든요. 근데 이 점을 고려하면은요, 비늘발 고둥의 이 철갑옷이 정말로 중요할 것 같아요. 비늘발 고둥은 그냥 한번 딱 바닥에 붙으면 그대로 아주 오랫동안 머물러 있습니다. 얘네는 이 강한 근육이 발달되지 않아서요, 다른 일반적인 고둥처럼 활발하게 기어다니지 못합니다. 대신 짧은 거리에서 조금씩 움직여요. 그러면서 자기가 제일 살기 좋은 곳으로 찾아가죠. 이들이 찾아가는 곳은요, 황화수소가 풍부한 곳을 찾아갑니다. 황화수소? 왜 이걸 찾아갈까요? 그 이유는요, 바로 자기 몸속에 사는 세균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 공생세균은 주로 이 식도샘 안에 무리를 이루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 공생세균이 들어온 황화수소를 산화해서 에너지를 만들고요. 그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당을 비롯한 양분을 합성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비늘발 고둥에게 공급하는 것이죠. 식물은 태양, 빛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당을 합성하잖아요. 그걸 우리가 광합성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황산화세균은 황화수소를 산화해서 그 에너지로 당을 합성하니까 이거는 화학합성이죠. 비늘발 고둥은 먹이를 직접 먹는 게 아닙니다. 몸속에 양분을 만들어주는 일종의 세균 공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혹시 관벌레를 기억하시나요? 왜 입도 항문도 없이 그 심해 열수구 주변에 사는 동물. 이 관벌레는 이 큰 틀에서는 지렁이나 개불 따위와 같은 이 환형동물에 속합니다. 관벌레도 유충 시절에는 물에 떠서 방랑 생활을 하는데요. 다 자라 성체가 되면 한자리에서 고착 생활을 합니다. 관벌레가요, 이 작은 유생에서 어느 정도 자라면은요, 운동성이 점점 떨어지는데요. 이즈음 이 관벌레 안으로 황산화 세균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관벌레 몸에는 놀라운 변화가 시작돼요. 소화관이 커지면서 트로포솜이라는 독특한 기관으로 바뀝니다. 그때부터 이 관벌레는 고착생활을 하거든요. 2020년에요, 드디어 비늘발 고둥의 유전체 분석이 끝났습니다. 그 결과를 보니까요, 일반 고둥보다 유전자 수가 더 적어요. 분석 결과 유전자 수는 16,917개, 이 가운데서 2,415개는 완전히 새로운 유전자로 판명되었습니다. 그리고 비늘과 껍질을 만드는 데 참여하는 유전자가 한 25개 발견됐는데요. 이 유전자들은 각각 독립적으로 작동하지만 이게 함께 조합을 이루어서 갑옷을 만드는 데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그 기존 고등어와는 다른 방식으로 껍질과 비늘을 강화하는데요. 철황화물 갑옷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늘 내부에 황을 축적을 해요.
그 다음에 바닷물에 있는 철 이온을 흡수하죠. 그 다음에 황과 철을 반응해서 철화합물 나노 입자를 만듭니다. 이 철황화합물이 비늘과 껍질을 덮으면서 이제 갑옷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 비늘발 고둥이 만드는 철화합물 나노 입자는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요, 현재 첨단 기술로도 인간은 만들기 어려운 나노 크기의 철황화합물을 만드는 거거든요. 특히 이 과정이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아주 높은 온도에서 철을 녹여서 만들잖아요. 근데 이 고둥은 낮은 온도에서 만드니까 이런 기술을 우리가 적용할 수 있다면 앞으로 나노 기술 개발에 큰 도움이 되겠죠. 2023년에는요, 비늘발 고둥의 아가미에서 분리한 공생 세균의 유전체 분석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세균은요, 비늘발 고둥의 아가미에 살면서 황을 산화해서 에너지를 공급해줘요. 제가 앞서서 이 심해 열수구가 굉장히 척박한 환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열수 분출구에는요, 아연, 망간, 니켈, 구리, 코발트, 카드뮴 등 중금속 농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아가미에 사는 이 세균의 유전자 분석을 해보니까 얘네들은 중금속 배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포 내에 중금속이 축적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이죠. 또 금속 이온을 격리하는 시스템도 갖고 있어서요, 유독성도 많이 줄여줍니다. 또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서 중금속의 독성도 줄이죠. 그리고 이런 공생세균이요, 비늘발 고둥이 비늘을 만드는데도 도움을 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 세균이 이 황화수소를 대사하면서 황이 그 고둥 체내에 축적이 되잖아요. 그러면 철이온과 반응해서 철화합물로 강화된 비늘을 만드는데 도움을 받겠죠. 실제로 일부 공생 박테리아가 그 비늘 표면에서 관찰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생 세균이 단순한 먹이만 공급하는 게 아니고 갑옷을 만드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비늘발 고둥은 이 심해 열수 분출구에서 살아가는 아주 독특한 생물입니다. 저곳은요, 햇볕은 전혀 닿지 않고요, 뜨거운 물과 강한 압력, 그리고 높은 중금속 농도, 굉장히 극한 환경입니다. 그런데 비늘발 고둥은 이런 곳에서 끄덕없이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몸속에 사는 특별한 박테리아 덕분이죠. 비늘발 고둥과 그 속에 사는 박테리아는요, 우리가 아직 모르는 심해의 신비를 풀어줄 중요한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자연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방식으로 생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 신비로운 생물과 이 세균의 공생관계가 완전히 밝혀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